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두 번째 타임 불광동 어르신들 레슨하러 왔습니다. 오늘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데요. 오늘 어르신들의 열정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타임 얼마나 열심히 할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.
됐다. 됐어. 이거 이제 꺼줘, 꺼. 꺼줘.
아니,
네, 꺼줘.
뭐 번호표 좀.
자,
어차피 빨리 해도 늦게 해도 연습하고 계셔야 되니까.
전에 기도부터 하고.
예, 예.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저희들 어머니들과 같이 또 젊은이들과 함께 모여서 또 선생님을 모시고 우쿨렐레를 배웁니다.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우리 어려운 것고 힘들고 좋지 않은 것들은 이 악기를 배우면서 다 날려버릴 수 있도록 좀 축복해 주시옵소서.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이 시간을 지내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.
박자 곡이기 때문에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4개가 들어가죠. 그래서 이렇게 다운을 4번을 하라는 뜻인데, 자, 근데 F를 갈 때 이렇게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. 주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, 넷, 하나, 시. 자, 이거 훈련해 보세요. 많이 갔다 왔다 갔다 갔다. 네, 그 느낌. 아니, 거기 아니고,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약간 간격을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갑니다. 시작. 강, G7은 잘, 또, 단, 시. 다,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. 자, 이제 빨리 하산하시고. 똑같죠? 3 and 4and도 이렇게 갑니다. 시작. 1 and 2 and 3 and 4. 이게 한마디가 들어가는 거예요. 5 and 2 C 갑니다. 앉아서 F 갑니다. 감사기 강약약 중강약약인데 이게 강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강은 닫히고 약은 한 소리만 강, 양 이런 식으로. 그렇죠, 그렇죠. 다시 해볼게요. 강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시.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목사님 움직이면서 찍어주셔도 되는데.
예, 알겠습니다.
자, 이제 크게, 크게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. 자, 노래 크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작. 고요한 밤, 거룩한 밤. G7 어둠에 붙인 밤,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 보잔다. 아기 잘 보잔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. 고요한 밤. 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어둠에 붙인 밤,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 보잔다. 아기 잘 보잔다.
경례.
수고하셨습니다.
우리 주일에 한번 가져와서 맞춰봐요.
아유, 잘.